마트 안에 있었는데 뭐 감기인 것 같다. 그러면서 장을 잠깐 보러 갔다 올 테니 좀 치료를 해놔라.
예. 네.
그렇게 해서 잠적을 한 거. 막 마트 이제 폐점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 시간까지 견주가 안 온 거죠. 원장님이 전화도 하고 막 이랬는데 그 남겨진 전화번호가 견주 전화번호가 아니었고
<gasps>
경기도 어렵고 원장님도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자기가 책임을 질 수 없는 상황이고.
네네. 그쵸.
다토끼, 다토끼. 얘 자리예요, 원래 여기가?
그냥 항상 여기 있어요. 적극적으로 나다니진 않아요.
어.
걔 밥도 안 먹고 계속 거기만 있어요.
아, 그래요?
슬개골탈구는 왼쪽에 있고 그다음에 몸에 전체적으로 곰팡이성 피부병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약 먹이면서 약욕해주시면 그거는 금방 좋아집니다.
그래서 사람을 피한다고 하길래 '아 마음을 닫은 건가? 닫아버렸나?'
네.
근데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는 애들인데 마음을 닫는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, 사실.
그렇죠. 맞아요.
그래서 좀 속상도 하고 그럴 거면 우리 집에 와서 지 승질대로 좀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 맘대로 승질 내고 싶은 대로 승질도 내고 그게 가족이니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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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. 순례길을 가기로 결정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?
네. 여덟 살이 되고 왼쪽 눈이 각막 손상이 살짝 됐어요.
네. 네.
뿌옇게 또 이제 막이 차오르고 있기 시작해가지고 어, 얘 인생에 한 번쯤은 좀 길게 저랑 이십사 시간 붙어있는 여행을 좀 가보는 게 어떨까.
그렇죠. 음.
네.
음.
거의 재난 영화 수준이다. 우와. 맛있어? 귀여워.
잘 걷네.
그래서 한국에서부터 같이 왔다 이러면 너무 대단한 강아지라고 폭풍 칭찬을 한번 먼저 해주세요. 무조건 너 정말 훌륭한 개구나, 너 정말 아름답게 생겼다 막 이러면서.
음.
거기는 품종에 대한 그런 편견이 없으니까.
없어요. 네.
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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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.
내 기억이 또 얘가 안 좋으니까 남자들만 보면 되게 공격적으로 나오고 그것도.
음.
그러니까 처음에 어색했는데 나중에는 정말 당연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.
그쵸.
이야, 고양이.
나를 안 만져? <laughs> 그게 그게 있었어요. 숨는다라는 표현이 있어가지고 그래.
예 예.
아, 숨으면 안 되는데 걔가 당당해야지. 아이고, <laughs> 쟤 진짜 뭐야? 스프레이 뿌리는 거야?
와, 근데 진짜 이런 애일 줄은 상상을 못했다.
아,
너무 다르다.
우리도 잡돌이 해야 되겠어, 안 되겠어.
야, 야, 어떻게 이렇게.
아! 이상한 애네. 두부는 착하게 떠야지.
저하고 옆에서 같이 누워서 자고.
그러니까 눈 마주치면 뽀뽀 무조건 해야 되고. 퇴근하고 오면 둘이 여기 붙어 있거든요.
들어가? 엄마 들어가? 들어가 말아. 어떡해. 아이고 귀여워.
그냥 지승질 부리고 갈 수 있게 하겠습니다.
너무 좋다.
승질 낼 거 다 내고 갈 수 있도록.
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얘네 너무 행복한 강아지들이다.
배운 남자. 우리 두부. 먹고는 있는 거지? <laughs> 사랑이는 벌써 그만큼 먹었어? 개껌에게 자비가 없는 남자. 멋있다.